잘 좀 하자, 우리 팀.
진짜 제발.
한 팀, 이 팀? 11시랑 12시. 아, 11시랑 6시? 아니구나. 존나 많아.
얘네들 다 퍼져 있다.
왕겹인디?
근데 애들 돌린다. 11시 돌리고 대공이랑 5시도 있고. 우리 가까운 거 11시.
11시 하나였잖아.
우리였을걸요? 여기 하나 3핑 갖고 하나? 11시부터 하자 그럼.
11시부터?
11시부터 하자. 11시 별로 사람 안 들라는데. 말이 안 되냐 지금.
갑시다.
내가 봤던 건 3핑 집까지 뛴 거 하나?
어, 빠지고 있다. 4핑까지.
이거 16번인 것 같은데, 사운드?
교전한다 얘네.
여기.
사핑 끝. 여기, 여기.
8번 16번.
2번 기절.
확인.
2번에서 살려야 돼.
하나 기절.
엄청
12시 쪽이야 이제 애들. 여기 하나 있다.
여기 안에 있다. 어. 나왔다.
기절, 기절.
여기 한 명 안에 기고 있고.
12시.
이거 확킬이고 16번.
여기 안에 있다. 사핑.
1번 안에 있거든?
어, 저기 안 죽나?
죽고. 내 앞에 있는 애.
얘 바사야?
폭폭폭 폭폭.
내 앞에 하나 있어 더.
어디 있어, 형? 방이?
가운데 방.
형 근데 죽은 거 아니야?
아니야. 이제 죽었어. 다른 팀 또 왔다.
하나 더 있었어.
아, 붙은 거 다운. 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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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스.
2, 3번 끝. 다 잡은 거 아니야, 이제?
거의 다 잡아가긴 해. 이쪽은 끝났어. 근데 저쪽 밑에 쪽 모르겠다. 7시 대공 이쪽은.
영희 혹시 5탄 있어?
나 7탄.
구해다 줘.
구해달라고? 알았어. 따라와, 따라.
<laughs>
잡아줄게.
예?
따라.
앞에 싸운다.
있네.
있다 아직 있다 있다.
7시. 그치?
아니야. 조금 더 6시 쪽인데?
6시 5시 사이 왔다 갔다?
7시?
어?
왜 저 그게 빨리 간다?
어, 뭐야.
차 타고 가는 걸 수도?
어, 차 타고 가는 애들이 있었어. 아, 제발요.
아, 내가 차 타고 간다. 너무 빠르다.
끝난 건가?
6시 안 보여?
확인. 여기 삼가방.
펠다리 건너면 다시 하나 있다.
형 여기야.
오케이.
어? 이거 우리?
우리지?
어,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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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있었어 영사?
응?
애들 있었어?
아니? 그냥 한번 싸봤어.
고차 먹으러 가자. 빠졌나?
뭘로?
고차 그대로인데. 차 두 대.
확인.
바퀴를 다 깨나쁜 놈.
방금 총 쏜 게 그거야?
아니, 내가 쏜 건 아니고, 몰라. 이건 딴 애들이
아니 애들이 총 쏘고 지나갔잖아.
그런가, 아, 그런가 보다.
나 웨이라인 차 볼게.
안에 고차 있던데? 어, 아 씨발 잘못 봤구나. 없구나 차.
우리 차 없는 건가, 그러면?
나 웨이라인 차 보러 가는 중.
안타깝다. 용천 다리로 건널 거야?
아니 나 차 구하러.
확인.
나 쿠페 하나 있긴 해.
난 저기 보트 보이긴 해.
예?
아니 용천으로 오세요 아줌마. 그쪽으로 가지 말고.
아니, 씨.
이거 삼거리까지 가야 돼.
먼저 한 명 타봐. 차 빨리 불려서 오자.
<laughs>
다시야. 영영 태워 내가 영상 태워줄게. 아 지나가자 저거.
<laughs>
여기 밑에 다리 넣어서 지나가자.
어,
형 우리 가방 귀엽다. 호랑이랑 어피치.
내려.
괜찮은데? 아까 근데 피캠에서 살렸는데.
에이, 다리 안 하고 있겠지.
그렇겠지?
형 먼저 따라가 볼게. 형 2번 좌석에 있어줘 3번 말고.
미안해.
어?
어? 아, 오케이. 잠깐만.
유핑차 사라졌네? 포니도 있다 여기. 포니 남는다.
오케이.
영상에 부탁해도 돼? 너 뭐야 차 스킨 차 아무거나.
뭘로?
차 스킨 두 개야? 세상에 멋쟁이네. 나이 차. 응. 멋쟁이 토마토 폰이야.
어, 안 돼, 안 돼.
어 폰이 있었잖아.
응, 폰이 여기 있잖아.
뭐야?
어?
이거 타.
형.
유핑차 폰이 있어. 부산에서 살렸고 아까 전에 한 1분 전? 기름 넣고 가야겠다. 기름 너무 없다 이거.
어, 자기장 어떻길래.
야, 이거 비방 쪽 먹으면 맛있겠다.
이번으로 가자, 그럼.
가다가 차 터지지 않을까?
가는 게 개빡세긴 해.
<laughs> 오케이, 영영이 일선 섰어.
나합니다.
어?
가자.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영선이만 믿어.
이렇게. 많이 살았네.
어? 가면 안 되겠는걸?
어, 여기 써야겠는데? 깜빡인다.
여기 있어 사람.
어.
1핑. 여기서 그냥 쓰기가 좀 무서운데? 강릉 쪽 깨거든.
위에 클리어할까?
어, 씨발, 쏘인다.
넘어오자.
어, 그,
어, 나 푼타치야. 붙여볼까? 차 소리? 개 쏘는데?
BRDM 쏴? 우리 쪽도 사운드 왔어. 3핑.
어, 뮤턴트, 그치? 어, 여긴데?
아 글라이더네.
음.
네, 글라이더 쏜 거네.
나 1번 코앞까지 왔는데 너무 무서워.
뮤턴트 박는데? 어디 가는 거지, 저거?
형 애들 붙인대. 가자.
응,
너 쫄아 있냐, 징징아?
형 애들 암살 붙인 거야 이거.
응, 응. 끌 거야.
아, 할머 자를 수 있는 각을 봐봐 그럼.
창고 쪽 하나? 창고 안에 하나랑.
확인했고. 아, 징징이 걸렸을 수도 이거.
들킨 거 같은데 뭔가 느낌이? 제가 점프하면서 본 거 같은데.
이거 비닐 양옆에 하나씩 있는 거야.
창고는 없어?
하나 나와 있다.
기절.
나이스.
여기 하나 더 있어. 붙여봐.
아, 씨발.
하나 더 기절. 뒷반은 중.
어우 씨.
나 리바 땄어. 나 시간 끌어줘야 돼. 우리 둘 기절이야.
하나 왼쪽으로 나온다. 어, 해봐. 내가 탭할게.
창고 뒤로?
확인.
연막 안에 왔어?
응, 아직 안에도 있다.
창고 안에.
이렇게 되지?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직 안에 더 있어.
폭 넣었어 안에?
너 기절이 엎드린 거야.
창고 뒤에?
이거 짝창 같은데 느낌이?
그러니까 창고로 뺀 거 같은데 느낌.
창고 뒤에 있어, 지금. 1번에.
어, 그러네. 1번 근처에 있다.
아, 투척이 없어. 삥 안 맞았어?
이거 나 계속 확킬이야 이거. 뚫차 네 명인데.
딴 차 붙었다.
저거 앞에 거 하자, 앞에 거 하자. 지금 가자.
응.
끝났어.
나이차.
아.
어,
아, 제발 살려. 아, 연막 좀, 제발 부탁해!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우리 차 타고 푸시한다 애들.
나 탭 중이야?
확인.
이걸 올렸다.
그래서 올렸고.
다시 왔다.
내 앞으로 뮤트했다. 2번. 아 씨발. 됐다 이거.
여기야? 3핑?
내
나이스.
바사 바사.
나이 찬데. 폭 있냐 얘?
얘 약 먹어라.
우리 차 끌고 내려가자 이거.
오케이.
나 차 내거 새 차 하나 갖고 올게. 밖에 다 나가서 거의.
이거 차.
우리 천천히 쓰다가 3핑 있잖아. 3핑 우리 밀어내면서 우리가 저
응.
아, 왜 있노? 니는 안 들어가니?
능 쓰자.
어.
진짜 어이가 없네.
우리 집 쪽 이쪽 많이 싸우고.
형 3번 지금 밀 거야? 언제 밀어?
아니야, 우리 타임 맞춰서. 이거 천천히 해야 돼요. 3핑 때문에 우리가 능 올리면 다 쳐맞아.
채운다.
3핑 들어오면 그냥 계속 쏴 그냥 미친듯이.
여기 뭐 하나 채웠다.
3핑도 올 거야 거의 좀 있으면.
간다. 얘네 출발했어.
확인. 쟤네들 모습 계속 쏴. 계속 뺄 수 있게.
네, 사운드.
그냥 위험샷이거든.
하나 기절이야?
나이스.
이제 우리 능선 올리자. 어, 가자.
응. 가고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스쿼드.
또 봐봐.
나이스.
차 기절. 두 명 기절.
하나 업고 들어온다. 업고 들어온다.
세 명 기절.
나이스.
아까 난 계속 보는 느낌만 주고 있다 애들한테. 지금 웨이 느낌 한 팀 한 팀. 내가 본 건.
이거 얘네 정리 안 됐는데 하나 남아 있는데?
연막 안에 있을 건데?
나 여기 쏘고 있어. 2번.
아니
밑에 하나 있다.
여기도 하나 있다.
3번 기절이야.
확인.
1번 넘어 기절이야.
한핑 그거 살리러 간 거야?
모르겠어. 그런 거 같은데?
모르겠어.
뭐야 뒤에.
뒤에 필, 뒤에 딱 필, 뒤에 딱 필, 뒤에 딱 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차 영상 가자 가자.
더 쏘던 기절이야.
아니, 차. 이거 가야 돼.
어, 가자.
우리 들어올 준비해야 돼.
가는 중.
응.
야, 타!
이거 논밭 하나 기절이야.
4대4다.
이건 해줄게.
노바 펼쳐봐 알아서 빨리. 노바 펼쳐야 돼.
이제 뛰어봐. 봐줄게.
나 빅 먹었어.
3번에 있는 거야 저거? 아니지? 3번에 있는 거야?
4번에 있어요.
1, 3번? 3번에 있어?
아까 4번에 있었고 3번.
확인. 나 그럼 3번 본다.
1번 나무 뒤에.
이거 누가 3번 확인 좀.
내 앞에 하나 있고.
아, 씨.
아, 삥 먹었다.
대경 내가 위쪽 보고 있어.
각이 안 나온다. 어. 우측 없을 것 같은데?
아, 있어 있어. 대경 쪽에 뭐 붙어 있어.
왼쪽에 둘.
어. 어. 나이스.
얘 반피? 천천히 해. 어차피 얘네 시간 나, 아, 서클이거든? 여기 걸리니까 이제 쏘기만 해. 3핑에서 나갈 거야, 이제. 영선이 쪽으로.
움직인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